사설 응급 이송단에 사망사고 정보를 알려주고 수천만 원을 받은 전직 소방 간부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. 이미 파면돼서 일억 원 가까운 징계금이 부과됐는데 수천만 원의 벌금과 추징금까지 더해졌습니다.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충북에서 발생한 각종 사건 사고 신고가 접수되는 일일구 종합상황실. 이곳에서 근무하던 이모 소방위는 지난 이천십사 년 친분이 있던 사설 응급이송단과 은밀한 계약을 맺었습니다. 사망사고 발생 정보를 알려주는 대가로 한 건에 십만 원씩 받기로 한 겁니다. 사고 오토바이 전문 수거업체와도 계약해 두 업체에서 일 년여 동안 받은 돈이 삼천사백여만 원. 전직 이송단 직원의 폭로로 사건이 드러나면서 이 씨는 구속됐습니다. 이 씨가 근무했던 충북 소방상황실 직원들은 사상 처음으로 경찰에 압수수색을 당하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. 파면은 물론 약 일억 원의 징계부과금 처분까지 받고 재판에 넘겨진 이 씨. 법원은 징역 이 년 육 개월의 실형과 함께 벌금 삼천오백만 원, 추징금 삼천사백칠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공무집행의 공정성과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다른 소방관들의 명예도 훼손했다며 엄벌했습니다. 옥살이는 물론 받은 돈의 다섯 배를 토해내게 된 이 씨.
소방 공무원으로서 역할을 다 못한 책임도 있고 도민들에게 그 실망을 드린 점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어떤 그 재발 방지를 위해서.
한편 이 씨처럼 사설업체에 출동 정보를 넘긴 또 다른 소방 간부는 대가성이 없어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.